이번에 아이템이 좀 많이 바뀌었네.
짜라 짜라 짜짜짜.
스리라짜짜.
짜라 짜라 짜짜짜.
아이고.
감독님 마사지 되게 못하시네요.
지영아, 내가 해줄까?
네.
어때?
진혁이 둔근에다가
아, 내 등에 유미타 있다.
유미랑 나랑.
먹어주는 게 아예 없어졌어.
메이크업 한국 이동하시겠습니다.
진혁아.
출발 드릴게요.
딱히 뭐 다르게 연습하는 건 없고요. 뭐 한마음 한뜻으로 그냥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서머 1주차 때는 제가 좀 제 폼이 안 좋다는 거를 자각하고 더 팀원한테 민폐 안 주려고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진혁이가 일단 대회 첫 경기 때 굉장히 연습 때 퍼포먼스가 안 나왔던 게 굉장히 걱정이 되었어요. 안 되는 부분은 확실히 초반에 이기고 가는데 조금은 느려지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뭔가 창의적으로 생각하면서 발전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스프링 때는 좀 전체적인 틀 같은 거를 선수들이랑 얘기했다면 요즘은 진짜 세세한 거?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짜잘한 거를 얘기하면서 뭔가 디테일해졌다? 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스프링과 비교했을 때. 일단은 저는 선수 때나 코치할 때나 저희가 잘하면 된다는 마인드인데 연습 때 과정이 굉장히 좋았었고 약간 때리다가 이기는 느낌이랄까? 원래는 저희가 역전을 많이 당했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을 완전 죽이려고 하고 있고 체급도 크고 운영적으로도 잘 돼서 저희가 실수 안 하면 이기는 모두가 원하는 팀이 된 것 같아요.
옆에 있거든요.
그러게 역갱인데요.
이러면 라이즈 헤카림이 점멸이 없으니까.
헤카림?
헤카림이 점멸이 없으니까.
저 이거
네. 짜오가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라이즈 점멸 없으면 거의 예.
결국에 뒤 노릴 수 있습니다. 하나. 궁극기
살 수가 없습니다.
예. 근데 파이프 맞았어요.
그래서 씨가 그래도 쫓아가면서 근데 저항이 좀 매섭거든요.
예. 우와! 와!
킬!
아니 이러면은 전멸도 다 없는데요.
모든 다는데 다음에 데프트냐? 예, 찔렀죠.
전멸도 다 없는데요.
와.
그냥 게임 터졌습니다.
둘, 셋. 와.
더블 구석이 많아요.
킬. 예, 다음 공격, 다음은 초비냐?
한번
들어가서 매우 가면 띄우고 데미지를 그냥 와.
전멸. 되게 우악스럽게 되게 거칠게 잡았죠. 막 들어와가지고.
<laughs> 네. 그분에서 이미 성공사를 보여줬던 오, 텔로 나옵니다. 상황 깊어지고 아서!
아, 이게 아니 신짜오 지금 파괴력이
아서 그래 도망이 나가야 돼. 아서 창! 아니 신짜오 너무 센데요? 와.
룰루 신짜오.
드레드. 한번 봤습니다. 반피 정도 썼구나.
발견. 그래서 넘어오고 자, 전투로 전환 카르마.
네, 아까 싸움으로 돌아갑니다. 떡살 비스타.
지금 데미지가 말이 안 되죠.
그렇죠. 이거 낚시를 예, 누구 하나 뛰면 죽습니다.
낚시를 여러 번 해도 돼요.
예.
룰루는 supporting 아이템 다 나왔고.
예, 왜 이렇게 빨라요?
예.
이거 어디까지 들어와?
아니 날개를 펼쳐 이거죠?
라이오가 던졌죠? 예.
감히 날개를 펼쳐?
오이고, 그렇죠. 이거는 이 프릭스 라카를 따라할 수 있는.
와. 그냥 저는 오,
네, 달려들어서 그러면 전환 자, 전사.
어떻게 누가? 그리고 상대가 생존기가 너무 많아요. 상대가 비폭 구간이 너무 많아요.
와. 아프리카 프릭스.
네. 아니 그래서 어떻게 막나요 이 팀을?
그러게요. GG.
얘들아 잘했거든?
하나만 보자 우리.
어. 잘했는데 짜오랑 라칸 시너지를 보고 뽑은 건데 신짜오를 굳이 어려운 라인으로 보낼 필요가 있나?
어려운 라인이 뭐예요?
아니 그러니까 봐봐. top은 1대1 구도가 유지되면 유지돼서 어차피 너는 꾸준히 이기는 건 마찬가지지.
나 상관없지. 어,
bottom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라칸이 발을 풀리면은,
봐봐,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아래서 싸우면은 갱플군 지원도 받을 수 있지.
네.
그리고 짜오 라칸 시너지가 있어가지고 그냥 아래쪽을 그냥 개털 수가 있잖아.
네.
그리고 한번 또 결혜가 콜 나온 게 이거 이즈 G 타이밍인데 그냥 bottom에 전령 푸는 게 어때?
근데 이거는
라고 했는데 그런 거 약간 능동적으로 하면서, 그러니까 너네가 이게 시너지가 진짜 좋은 조합인데 아니 잘했는데 그냥 어디가 우리가 좀 더 이득인가 한번.
근데 너네가 이게 시야를 다 되게 잘 먹었는데 먹고 올라간 게 난 너무 아까운 거야. 먹고 그거 이용해서 그냥 니네 선택해서 하면 돼, 다음에.
그래.
근데 나머지는 진짜 완벽했어. 진짜 너무 좋았어. 우선 전반적인 피드백 자체는 감독님께서 많이 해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작은 디테일들, 그런 디테일들을 좀 더 잡아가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부분이 좀 더 나았을 것 같다 하고 이제 말을 해주면 진혁이가 거기에 대해서 좀 토론하는 느낌? 아니, 내 생각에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 그렇구만. 아니면 제가 아니, 내 생각에 이게 맞는 것 같은데 하면은 또 진혁이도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진혁아, 너가 못할 때마다 나도 같이 욕을 먹는다. 너가 <laughs> 잘할 때마다 나도 같이 칭찬 듣고, 그 모습을 보니 이제 진짜 한 배를 탄 것 같고. <laughs>
얘들아 아직 안 끝냈으니까 끝까지 집중하자.
네.
얘들아 화이팅 하자.
여러분 파이팅!
잘 갔다.
가세요. 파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현재 스코어 20대 3까지 벌어졌는데 21대 3.
여기서 근데 이게 정화로 풀고 아니 이게 되는 각이었나요?
자, 아까 한번 네. 네, 타워. 일단 죽었습니다. 예곡이 아서까지.
아니 반전 와, 그리고 아니 이거 대체
길이 번쩍. 예. 여기서도 이거 사방에서 웬일이에요? 또 브레스 죽죠 이거. 아니 진짜 아니 나왔습니다. 아니.
아, 정글에 오니까 아니 6렙이에요 지금 벌써.
레오도 아, 이퀄 벌써 찍었고요. 이퀄이 나왔어요 지금.
아니 정글 2렙 차이.
비슷 비슷한 다 죽었고요.
그웬이 오긴 오는데 그웬이 5렙인데요.
네. 자, 그러면 예.
5렙인데요. 5렙 그웬 그래도 달라붙어서 그냥 그웬이 5렙인데 이게 바위 이게 바느질이 없으면은 게임이 딱 이거는 말씀하신 대로
빨리 드레드가 몸으로 아, 그러게요. 이거를 네, 일단은 사연도 들어.
근데 이거 캐는 아직 멀어요.
예. 네, 숫자가 안 돼. 그래도
플라이 플라이 저도 궁금해요.
아니 이게 두 명을 이거 예, 공격, 예, 공격권,
누구를 던져주나요? 그냥 들어갔어요. 아니.
예, 자, 뒷대에서 플라이가 네, 아, 누구 비슷한 거 먼저 예, 두명
그래도 캐넨. 그래서 다음에 마무리 데미지 들어갔죠. 아프리카 프렉스 진의 1000만 포인트가 됐어요.
저미가 죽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4승 간다.
예, 그렇죠.
막아야 되는데.
킹프리카 태산 같은 킹프리카가 있었고요.
천천히 하자. Bottom 슈퍼 미는 거야, 얘들아.
벌어져 벌어져. Q 한 명만 맞아. 그렇지 얘들아, 흩어져 흩어져.
벌어져, 벌어져, 퍼져.
기인만 때려도 데프트 넥서스 1.4면 넥서스 때리면
똑바로 서라. 아, GG.
나이스.
대회장 오면 확실히 연습 때보다 좀 더 집중하는 모습도 많이 보이고 더 경기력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 2대 0으로 이겨서 굉장히 기분 좋지만 이 팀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이 나와서 그 점을 좀 많이 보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1세트 때는 뭐 딱히 못한 부분은 없는 것 같고 2세트는 이제 용 앞에서 잘린 거? 쓰레쉬 그랩을 맞고 죽었던 부분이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누가 제일 잘했다고 생각해요?
저죠. 네, 접니다. <laughs> 제가 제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다음 경기 젠지인데 이제 젠지만 꺾으면 이제 못 이길 팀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다음 경기 잘 준비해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가자 얘들아.
결애야, 결애야, 긴장한 거 아니지?
네?
너 살짝 한 거 같은데?
저래 오늘 살짝 다르긴 하네 평소랑.
편하게 해라 진짜.
진영이 긴장한 거 같은데요? 안 일어나는데.
최근에 안 했잖아.
어떻게 알아 안 한지.
가자 진영이도 세팅해야지.
피곤하다.
진영이 전화 원툴이야.
<laughs> 콕 집었다 씨.
때리거든요.
예.
그리고 플라이가 잠깐만요.
위쪽 플라이 플라이요. 라스칼
한 번 더 들어가는 화났어요.
볼베 발톱이 궁극기.
볼베 화났어요. 빵! 그다음에
와, 그래도 아, 잡아냈어요 라스칼이.
그래도
플라이
또 졌습니다.
네, 몇 번째냐 이게.
또 졌어요.
네.
그래서 지금 또 근데
아, 리신도 와요.
괴물들이 옵니다.
그래도 죽고 긴
그리고 바루스는 또 리신이랑 긴 장군을 따르라 했는데 어느새 옆에 없어요 지금.
약간 타워도 없어요.
아니
누가 죽었다. 아,
찢어버렸어요. 어느새 내 몸에 창이 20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GG.
긴장 좀 풀렸을라나 이제? 져서 풀려야 될 텐데. 고생 고생.
아, 용싸움이 너무 아쉽네.
아쉽다.
올라갈 필요 없었다.
그러니까 얘들아, 이게 너네가 그냥 하던 대로 하란 말이야. 어? 여기 지금 우리가 자리 꽉 잡고 있잖아. 우리 이거 지금 poking 조합이지?
네.
Poking이고 지금 이니시를 우리가 리버를 꽉 먹어있는 상태에서 왜 여기 있는 애들을 걸라 그래? 상대가 들어와 줄 때 걸어야지. Poking 하면서. 이거 지금 앞을 쓴 거야? 바루스?
네.
앞을 쓰면 이거 마무리 돼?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스크림 때는 한 번도 안 나왔는데, 어? 근데 지금 이게 너무 회전하느라고 시간이 너무 너무 많이 소비됐어.
bottom으로 둘 다 시간 너무 버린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좀 그냥 하던 대로 해, 얘들아. 좀 이상하게 하지 말고 그냥 우리 하던 대로 하면 된다. 나쁘지 않았어. 그냥 한타만 조금 더 침착하게 해보자.
한타만 우리 조합대로만 해 얘들아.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그래.
오케이.
근데 여기 있거든?
얘들아 그리고
라스턴 뭐 연계 기절 창.
그냥 무조건 올지 봐야 될것 같아요. 네. 이거는 뭐 무조건 잡.
아, 예. 아,
달려들 수 있으면
아, 네. 한 명이라도 한 명을 잡자.
그렇죠. 쫓아가서
한 명 잡고 하나 잡으면 좋고요. 드레드가 네 발로 달려가고 예.
이게 지금 공이 없기 때문에 차고 달라붙고
하나 더 잡자. 라스칼까지는 네, 라스칼이 희생했네요.
네. 계속
타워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계속 계속 와, 이거 아니 아프리카 프릭스 진짜 아니 어디까지 돼?
네. 라이프까지 죽고 까지 네오가 돕니다 뒤쪽. 예. 라스칼 찼습니다.
벤치도 좀 애매하네요.
네.
라이프 들어가면 무적이 발동이 섞어.
라이프 충격파 그러면서 예.
그러면서 오리아나가 일단 생존했고요. 핑퐁이 조금씩 되는데 이러면 비에고가 비에고가 계속 활약할 수 있거든요.
자, 눌러 다 마무리 비에고
계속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기인이 지금 뺏고 뺏고 진짜 계속 터뜨렸어요 지금. 달라붙는데요.
예.
지금 기인 위험해요.
기인?
네. 약간 드리블하다가 좋은 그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은데요?
전선이 좀 밀립니다, 아프리카 프릭스가. 저 그 심리적 허점은 파고 들어야 네.
아, 달려들어 갑자기!
일단 그 전에 먼저 엇박자로.
갑자기 달려들어! 예, 레넥톤도 좀 멀다!
근데 알리스타 이러면 길이 아 여기서 길이 심장을 뺏긴 뺏어온데
예, 자, 리엔즈! 네! 아, 그런데, 쓰러졌고요.
안 돼요.
한 명씩 한 명씩.
뒷라인이 한 명 한 명.
예.
리신 한 명에 다 뚫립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와, 젠지
와, 에이스! 이번에도 분명히 어려웠던 승부를 본인들이 원점을 돌려놓고 이번에는 다시 뒤집기로 했습니다. 넥서스 깨면서
GG.
아, 근데 솔직히 이겨도 되고 져도 되는 게임이긴 했는데 그냥 너무 경기력이 너무 아쉬워서 조금 수고했다고 말하기가, 저도 약간 우리가 할 거 하다가 잘해서 상대가 진짜 잘해서 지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너무 아쉽게 못해서 연습 때 하던 것만 나왔어도 진짜 할만한 게임이었던 것 같은데 좀 더 열심히 해보자.
네.
잘할 수 있거든. 단지 아쉬운 거는 우리가 좀 우리의 약간 본 기량을 못 보여준 거 있잖아. 이게 뭐 마지막 경기가 아니니까 이거 더 잘해지면 되지 뭐. 첫 번째 게임은 솔직히 말해서 졌어도 그냥 아쉽긴 했는데 두 번째 게임을 좀 많이 던져가지고 그거는 뭐 너네가 뭐 급해지고 약간 이런 건 이해는 하지만 근데 할만하잖아.
네.
할만했지. 못 이길 상대는 아니잖아.
아, 제가 던져가지고 제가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언제?
5세트.
2세트?
그래서
아쉽긴 했어. 근데 더 잘하자. 더 잘할 수 있어.
아, 내가 끝났었던 것 같은데.
이제 경기 지고 나서 다들 안 좋죠. 저도 진짜 기분이 엄청 다운되고 선수들도 이제 마찬가지고, 아, 이걸 졌네. 약간 이렇게 아마 생각도 많이 들었을 거고. 그래도 저희는 피드백 자체는 그렇게 엄청 무겁게 진행하거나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는 않았어요. 왜냐면은 이게 어쨌든 간에 계속 저희가 플레이오프를 향해서 달려야 되는 입장이고 또 경기가 이제 따닥따닥 붙어 있는 상황에서 잘못한 거는 확실하게 피드백을 하는데 일부러 뭐 분위기를 무겁게 가져갈 필요는 없잖아요. 졌으니까 다들 이제 기분 안 좋고 우울해하고 그러는데 뭐 못한 건 못한 거고 다음에 우리 더 잘할 수 있으니까 선수들도 지금 기본적으로 그런 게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이번에 이거 못했는데 우리 원래 잘했던 거고 잘할 수 있어. 약간 이런 게 어느 정도 선수들이 그런 마인드가 장착이 이제 되지 않았나 해서 네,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피드백 자체는.
한마디로 프릭스를 표현하자면 발전? <laughs> 네, 끝없이 발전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네.
잘할 수 있는데 뭔가 아쉬운 팀. <laughs> 더 잘할 수 있는데 아쉬운 팀.
용이 되지 못한 참새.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서 좀 계속 조금씩 더 잘해지고 있다. 또 그에 상응하는 노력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